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성 정체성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최근에 에, 학교 안에 성폭력 뭐 어, 이런 담론이 오고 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거기에 대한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창조 섭리 가운데에서 어, 인간에게 주신 선물 가운데 성은 굉장히 축복이고 복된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죄성으로 말미암아서 이 성을 아주 추하고 더러운 것으로 타락시킴으로 인해서 오늘 이 시대가 상당히 망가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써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성을 온전히 남자와 여자로 주셨을 때 서로 존경하고 아끼고 어, 사랑하는 그런 관계, 예, 탐욕과 어, 그 음행으로 얼룩지지 않도록 살아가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어, 흔히 이 성경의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아서 이제 가인이라 이렇게 있는데, 동침이란 말은 히브리 성경 어원에는 어, 야다라고 써 있고, 야다라는 것은 안다라는 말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이 아, 남자와 여자가 서로 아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성교의 그 사랑의 극치를 얘기하고 있는 것으로 굉장히 축복된 인간의 삶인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묘하게도 이 야다라고 하는 안다라고 하는 단어는 인간이 하나님을 안다 할 때도 같은 언어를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사랑하되 이렇게 서로가 긴밀한 은밀한 것까지 나누는 그런 사랑의 관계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아내로 표현하고 하나님은 자신을 남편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대목이 구약 성경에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왜 이런 언어를 인간의 부부 관계에서의 안다와 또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 안다를 같은 단어를 썼을까? 이것은 십 계명의 제일 계명에 보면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신 것에 맥이 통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인간이 음행하는 것과 같이 의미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다른 어떤 것도 개입하지 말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 남녀의 숭고한 사랑의 관계에도 다른 어떤 잡다한, 다시 말해서 이 결혼이라는 법질서 외에 성을 문란하게 사용하지 말 것을 얘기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인 성을 오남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남자는 여자를 존경하고 여자는 남자를 서로 존경해서 대등한 평화의 공존을 뜻할 뿐 아니라 서로 보호하고 아껴주는 그런 관계가 됐을 때에 우리의 성은 아름답게 꽃이 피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말씀을 마음에 품고 우리 시대의 혼잡한 세상을 성경적 성의 기준에 따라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동서인들이 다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요즘 부쩍 성 문제로 시끄러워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을 잘 간수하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결혼이라는 섭리 가운데 사용하는 절제하고 아름다운 성생활을 하도록 우리에게 힘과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